조가 근데 내 생각엔 근데 조가 있잖아요. 내 생각에는 조가 쉬운 조가 몇 개 있고 또 어려운 조가 몇 개 있어. 자, 일단 A조. A조는 그냥 한 명은 거의 고정이에요. 택용이 형은 뭐 아무리 택용이 형 막말로 개쩌금에 깔아줘도 무조건 올라갑니다. 택용이 형이 일단 A조는 거의 확정이 일 티어 확정이고, 그 다음에 이경민, 김태형, 이경민 승. 아닌가? 아, 이거 진짜 애매하네. 사태님도 근데 엄청, 제가 이번에 연습 도움 받을 때 사태님한테 도움 받았거든요. 근데 사태님이 진짜 잘했단 말이야. 내가 엄청 많이 졌었거든. 그래서 김택용 거의 팔십 퍼센트 진출, 그 다음 나머지 이십 퍼센트 확률이, 아니다 아니다. 김태, 택용 형은 뭐 백 퍼센트 진출, 진우님은, 진우님은 사태님 만나면 떨어질 것 같아. 그러니까 만약에 겨, 이경민 대 김태형 해가지고 경민이 형이 승자전 갔어. 그러면은 이경민, 김택용 진출 할 수도 있어. 근데 만약에 사태가 이겨가지고 사태 대 김택용 해. 그럼 택용 형 무조건 올라가고 이경민 탈락. 약간 그게 정배예요, 형님들 알죠? 그래서 아무튼 결과론적으로 말해서 김택용, 유진호, 김택용 승, 이경민, 김택용, 김태형 사태승. 그래서 김택용, 김태형 택신승, 택신 사태, 택신 사태 올라갈 것 같은데, 택신 사태. 경민 형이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너무 롤만 해. 너무 롤만 해가지고 애매해. 내가 경민 형 재능을 알아서, 경민 형은 재능과예요, 형님들. 조금만 하면은 잘한단 말이야. 조금만 하면 잘하는데 경민이 형 살짝 그런 게 아쉬워. 여기저기 다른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거. 그게 약간 대회에서 빡셀 것 같아요. 그래서 택신 사태 A조는. B조는 와, B조도 진짜 애매한 게, 와, 홍구수철, 홍구수철, 홍구수철. 그러니까 죽음의 조가 B조랑 E조랑 F조예요. 이, 이 세 개가 죽음의 조야. 이 세 개가 죽음의 조거든요. 그 나, D조랑 C조랑 A조는 솔직히 할만해. 다 자기가 올라간단 마인드야. B조는 일단 홍구가 연습량이 진짜 좋잖아요, 형님들. 그래서 홍구가 일 등으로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정배는 병구형이야. 근데 영재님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. 근데 이너코븐이라는 맵이 일단 병구형이 좀 유리하지 않나, 어 유리하지 않나 싶어서 일단 B조 같은 경우는 홍구 병구, 홍구 병구가 올라갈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영재님이 저한테 연습 더 달라고 하면은 도와줄 거긴 해요. 홍구 병구. C조는 근데 C조가, C조가 진짜
수기얼불기열님 별풍선 두 개 나 나 나 있다. 두열아 너도 십육 강에서 죽음조 만들자.
안해. C조가 빡센 게 뭔지 알아요? 성은이 형 뭐 할지 몰라. 예선 때 비비에스 때리고 진짜 뭐 별거 다 했어. 성은이 형 겁나 무서운 사람이에요. 민철이 형 방금 그 이너코븐 불만 있어가지고 개인톡으로 구열이 형한테 이의 제기했어. 그냥 아예 못 이긴단 마인드야, 첫 게임 민철이 형은. 그러니까 이너코븐이라는 게 좀 약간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고, 몽구는 성은이 형 이기면은 올라갈 것 같긴 한데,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뭐 정배는 눈에 보이긴 해요. 뭐 빡세긴 하겠지만 정배는 민철 몽이지. 여기 민철몽. 와, 그럼 십육 강 엄청 빡세겠다. 십육 강이 이렇게 빡세단 말이야? 아, 근데 이거, 이 C조는 성은이 형 하기에 따라 달라. 왜냐면 성은이 형은 뭘 할지 몰라요, 형님들. 진짜, 진짜 무서운 스타일이야, 성은이 형이. 그렇기 때문에 성은이 형이, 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D조는 딱 저는 눈에 보여요. 저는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은 브신 제호. D조는 브신 제호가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면 송경훈 진짜 극한의 재능충. 저랑 또 연습생 동기거든요. 연습생 동기였다가 빠, 갑자기 빠무개로 넘어가서 빠무 제패하고 뜬금없이 밀리 나가서 일 등 해가지고 예선 뚫은 놈. 졸라 잘하는 놈이거든요. 나랑 연습생 때 브신은 진짜 똑같았어. 서로 이기고 지고 했어. 삼 테란 배치? 뭐 별 생각 없는데? 근데 삼 테란이면은 이제 내가 만약에 경훈이야. 근데 나한테 삼 테란조를 붙여줬어. 그럼 연습하기 편해서 좋지. 왜냐, 한 명 붙잡고 여러 명이서 게임할 수 있잖아. 말 예를 들어서 민철이 형이야. 그러면은 토스전 해야 되지, 테란전 해야 되지, 정신 없단 말이야. 근데 경훈이 같은 경우는 제일 유리해. 이 네 명 중에서 제일 유리해요. 테란전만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재호 형이 요즘에 뭐 연애하느라 약간 삐뚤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재호 형이 일 등 진출 예상. 그러면서 이제 경훈이가 성균이 형한테 이너 코분에서 이기고, 그 다음에 재호 형한테 지고, 그 다음 성균이 형을 다시 이겨서 송경훈이 성균이 형을 두 번 잡고 올라가는 약간 그런 시나리오. 이재호 송경훈, 이게 약간 D조 느낌이고, E조는 진짜 모르겠다. 나는 짭제를 진짜 높게 평가해요, 형님들. 짭제를 진짜 높게 평가하는데 짭제가 저저를 못하는 것 같아. 이게 저그 종특이잖아요. 저그의 적은 저그라고. 또 이 둘이 붙으면 뭔가 왜 이렇게 준호 형이 이길 것 같지, 나는? 나 왜 이렇게 준호 형이 이길 것 같지? 어, 그러니까 이게 짭제가 테란전이랑 뭐 토스전은 더 잘한다 해도 저전은 준호 형이 이길 것 같아. 그래서 준호 형이 이기고 재욱이 형이 이기고 소리킴 대 짭제 해가지고 짭제가 이기고, 그 다음 도재욱 대 박준호에서 준호 형이 지고, 다시 짭제 대 박준호에서 박준호가 이기는 느낌. 너무 역배인가요? 근데 짭제가 진짜 잘해요, 형님들. 나는 짭제가 진짜 잘한다 생각해. 근데 저, 매번 저저에서 약간 많이 지더라고. 그게 약간 좀 모르겠는데, 도재욱 박준호? 도재욱 짭제? 도재욱 김지성? 재욱이 형은 근데 무조건 올라가. 근데 이 셋은 진짜 모르겠다. 삼십삼, 삼십삼, 삼십삼이야. 이조는 나는 아예 모르겠어. 도재욱 무조건 올라가고, 재욱이 형 무조건 올라가고, 소리킴 삼십삼, 박준호 삼십삼, 짭제 삼십삼 이렇게 예상해봅니다. 와, F조도 똑같아. F조는 형님들 이 맵은 그거야. 이게 솔직히 말해서 병영님이 거의 떨어진다고 보면 돼. 냉정하게 봐서는 형님들. 그리고 변현제 올라갈 확률 사십, 명훈이 형 올라갈 확률 사십, 영진이 형 올라갈 확률 이십 해가지고 사십, 사십, 이십 이 정도가 정배 아닐까요? 근데 변래기는 무조건 올라가는 게 이유가 뭐냐면요, 얘가 좋아하는 맵이야. 알죠? 이너코분 같은 맵은 약간 변태적인 사람들이 잘해요. 그래가지고 현재는 무조건 올라갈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영진 김명운, 유영진 김명운, 영진이 형이 잘하긴 하는데 유영사가 <laughs> 너무 많이 나온단 말이야. 아...
그래서 암, 암튼 그래도 뭐 정배는 변현제 김명운이지. 음, 영진이 형 같은 경우는 대충 내가 만약에 영진이 형이야. 그럼 빌드 짜면 어떻게 짜냐면 이너코분에서 생더블 때려. 생더블 때린 다음에 뭐 올라가서 올라가든 뭐 지든 최종전까지 가. 김명운 또 만나. 생더블 또 때려. 그러면 올라가 영진이 형이. 그렇게 강심장이면 올라가. 근데 만약에 이너코분에서 진짜 되도 않는 투스타 때려. 그래서 개짤 막히고 져. 그 다음에 어찌어찌 최종전 갔어. 명운이 형이랑 딱 만났어. 진짜 어줍잖게 one barrack 더블 때려. 그러면은 떨어지는 거야. 약간 영진이 형이 준비하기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. 영진이 형이 약간 강심장으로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렇지 않나요 형님들? 그럼 십육 강 조 만약에 되면은 십육 강에 형님들 조가 택신, 경민, 홍, 아 경민, 택신 경민? 택신 사태? 홍구, 병구, 민철, 몽, 부신, 재호, 재우, 변래기, 현재, 명운. 아, 조 진짜 빡세다. 십육 강 때 누구 뽑냐? 아니 십육 강 때 누굴 뽑아야 돼 형님들. 아, 하, 누굴 뽑아야 되냐.